안평 일직길에서 일직에서 일반국도 제5호선에 진입하여 속도 위반하지 않고 국도이므로 여기 최고 속도가 80입니다. 딱 80에 맞춰서 나그네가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 노면 포장을 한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따라서
약 500m 앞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우둘두둘한 표면이 아니어서 승차감이 매우 좋습니다. 지방도 60으로 달리다가 국도에 올라서 20km 속도 더 내는 게 실감이 납니다. 이 지점에 고정식
잠시 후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열려 있습니다. 저 카메라가. 저 카메라 가끔 작동합니다. 저 카메라 있는 지점에서 이 국도 옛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여간 유령 아가씨 말을 듣는 게 좋습니다. 저 카메라가 보통 때 잘 잠겨 있는데 오늘은 분명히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 길 때문에 미천이 안 보이는데요. 미천이 발원하여 낙동강에 흘러드는 전구간에서 바로 이 일대가 미천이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일대라 하면 안동 암산 유원지가 있고요. 고산서원도 있습니다. 이 말도 나그네가 자주 써먹는데 강이 되었건 강보다 작은 하천이 되었건 하천보다 작은 내가 되었건 내보다 작은 시내가 되었건 하여간 물줄기가 구불구불 틀어 흐르는 것을 감익공유라고 합니다. 감익공유 지점은 전국 어디를 막론하고 절경입니다. 바로 미천이 안동에서 절경을 만들어내는 그 감익공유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길 오른쪽에 있던 미천이 이제는 길 왼쪽으로 이동했고요. 잠시 후에 저 물이 다시 또 길 오른쪽에 옵니다. 이렇듯 미천이 지렁이가 꿈틀꿈틀거리듯이 물줄기를 급하게 휘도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이 일대에서 보는 깎아지른 듯한 암벽 바위와 물이 있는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 경북대로 지금 5번 국도 이 길 이름은 경북대로입니다. 경북의 이름을 따서 경북대로입니다. 이 경북대로는 영주까지 이어질 겁니다, 아마. 자, 여기 미천 위에 다리가 놓여 있습니다. 이 다리 밑을 미천이 또 뱀처럼 아니면 지렁이처럼 감아 이제는 길 오른쪽에 왔는데 이 구간에 물이 얼어 있습니다. 물이 얼어 있다는 것은 여기쯤 와서 미천의 물살이 완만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안동의 관문에는
약 500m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개의 상징적인 문이 있는데요. 저 앞에 지금 나그네가 안동 남쪽에서 시내 쪽으로 진입합니다. 따라서 저 문은 안동의 남문이 되는데요.
잠시 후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남내문입니다. 5번 국도 1차선으로 남내문 밑을 지나고 있는데 한국정신문화의수도 안동 이렇게 당당하게 걸려 있습니다. 기둥은 나무가 아니었고요. 시멘트 구조물로 만든 기둥이었습니다. 여기 길 갈림 안내판이 있는데요. 또 어떤 다리 밑을 지나게 될 것입니다. 저 교각은 34번 국도입니다. 안동 시내를 통과하지 않는 외곽 도로인데요. 34번 국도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덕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예천 쪽으로, 반대 예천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34번 국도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시내로 진입하기 위하여 내리막길이고요. 커브가 왼쪽으로 각이 제법 심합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확실히 오늘이 일요일이어서 시내 쪽으로 진입하는 차량이 적습니다. 어떤 날 평일에 이 시간대에 오면은 여기쯤에서 신호를 대기하는 차들이 쭉 늘어서 있는데 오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안동을 상징하는 건물이라고 하면은 안동병원이었는데요.
약 500m 앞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그 옆 또는 측면에 고층 아파트, 안동병원보다 더 높은 고층 아파트를 지어서 여기쯤 왔을 때 안동의 상징적인 안동병원이 이제는 저 아파트에 가려 눈에 띄지 않습니다.
잠시 후 신호 위반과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자, 여기서 막 이제 좌회전 신호가 끊겼고요. 여기서 랜더 브로이를 사러 가려면 여기서 좌회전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물론 직진하여 휘돌아 갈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기에 여기서 신호 대기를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또 여기서 마칩니다. 지금까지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의 muhak이었습니다.